아, 지금 어두울 때 도착했는데 7시 22분인데 벌써 줄을 서 계시네요. 8시까지 오라 그랬었거든요.
저 안에 들어갈 때 고기 담는 망도 가지고 가야 되나요?
저도 오늘 처음이어가지고.
저도 처음이라 지금.
네. 아, 거기 그 뭐지? 블로그 봤을 때 이거를 담을 수 있는 곳이 있는 것 같았어요. 마치 베테랑처럼 보였나 봐요. 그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이스박스를 차례대로 한 거는 내가 1등이다, 2등이다, 3등이다, 약간 내가 먼저 왔다 이런 걸 좀 알리는 거죠. 여기 이렇게 삼길포항으로 들어오시잖아요. 우럭 동상이 있어요. 이 동상 바로 옆쪽에 주차를 하시고 여기 앞쪽에서 배를 타시면 되는데 여러 군데 낚시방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채비랑 미끼를 좀 사려고 하거든요.
이번식 할 거 아니에요.
입질이 많이 없을 겨울, 생겨울이기 때문에 이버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이거 두 개.
두 개면 충분해.
충분하다. 저처럼 베테랑들은 이거 아예 그냥 한 벌짜리로 촥 잘 나온 것들이 너무 많아요. 고등어 낚시할 때도 그렇고 초보분들이 사용하기 너무 좋은.
오징어, 꼴뚜기, 멸치 잘 먹기 위해.
네. 아, 멸치. 그러면 이렇게 이거 사시고 이것저것 뭐 먹을 거 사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완전 좌대 초보여가지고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조사님들.
초보는 독사해야지.
아, 그럼 무조건 혼자 잡을 수 있으니까.
아, 그럼 무조건 저기만 따라가 무조건 잡아.
<laughs> 좀 매달릴게요. 진짜 매달릴게요.
배 나오네.
배 나온다 그랬는데. <laughs> 배 나온다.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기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laughs> 서서 있는 산, 서산입니다. 우럭이 완전히 주 막 잡히는 곳인 것 같아요. 저는 겨울에 좌대가 쉰다고 알고 있었는데요. 여기는 또 핫하게 운영을 중인 것 같더라고요. 진짜 여기서 우럭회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배가 온다. 빨리 따라와. 따라와. 날 잡아봐라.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자, 가자, 가자. 지금 현재 시각 8시 정각 출발하네요. 바로 도착이다. 우와. 출발한 지 거의 한 1, 2분 만에 바로 도착해, 바로. 여기에서 배가 내려졌고 이렇게 돌면은 여러분 바로 좌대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바깥으로 던지는 게 자연식 3만원, 이쪽 안쪽으로 던지는 게 이버식 6만원. 곳곳에 있는 건 제가 이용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왔다, 벌써 왔다. 이렇게 혼자서 먼저 잡기 있기 없기 진짜 대박. <laughs> 이 동네 잔치해도 되는 분위기인데 이거는. 그죠? 크기가. 어디 저기도 왔다. 어디 여기도 왔다. 왔다. 우와 크다. 우와. 크다. 우와. 나도. 고기 담는 바케스.
이게
사선으로
선생님, 이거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대로 맞게 체결을 해야 되네요.
그렇죠. 걸린 거에 외바늘 채비만 하셔야 돼요.
아, 우와, 우와, 우와.
그리고
우와, 자연식에서 잡으신 거예요. 잡은 자연식에서. 지금 수심 7m에 맞춰놔 주시고
미끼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게끔 하는.
약간 보이게끔 살짝 살짝 이렇게 톡톡 이렇게.
네, 그렇죠. 움직임을 한 번씩 주면은 애들이 와서 물 거예요. 그러면은 찌가 이게 살짝 들어갈 거예요. 위에서 한번 톡 채고 감아주시면 돼요.
아, 네. 완벽한 레슨. 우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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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몇 마리째예요?
네 마리.
세 마리요? 세 마리요?
빙어 아니야?
빙어 아니에요. 빙어로 하셨어요?
네.
빙어 한 마리 갖다 주라. 빙어 한 마리. 감사합니다.
코와 코 사이로 빠르면 돼요.
아, 코와 코 사이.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와, 저기 진짜 조사님 너무 성격 좋으시다, 진짜. 코와 코 사이 끼었어요. 코와 코 사이. 오케이, 좋다. 생각보다 여러분 자연식 좌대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을 줄 알았는데 이버식 좌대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네요. 활성도가 지금 떨어지는 겨울이라서 그런가 봐. 이거 여러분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전자레인지도 있고 커피포트도 있고 뜨거운 물도 이렇게 젓가락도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셔서 이런 거 좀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난로가 있어가지고 여기 또 있으면 뜨뜻하다. 우와, 고구마 갖고 와서 구워 먹어도 되겠다, 그죠? 본인 고구마 갖고 와서 구워 먹어도 되는지 물어봐야겠다.
돼요. 갖고 와.
아, 진짜요?
차 한 번만 해주세요.
뜰채, 뜰채, 내가 뜰채, 뜰채. 따따따따따. 오, 따따따따. 오, 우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우와, 진짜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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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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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농어, 농어. 그냥 농어.
그냥 농어 같은데? 전 잘 몰라요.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일반 농어.
우와.
일반 농어래요.
오, 오, 진짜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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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저도 한 마리 잡고 오겠습니다.
잠시 후 9시부터 1차 우럭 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방류 시간은 9시부터 1시간 간격으로 우럭 총 4회, 중간에 농어 1회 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가봅시다. 일단 조금 집중할게요. 걸렸나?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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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물었어요? 저 물었나?
물었어요.
물었나? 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오, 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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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뜰채, 뜰채, 뜰채. 그냥 들어먹어야 되나요?
네.
예, 한 마리, 한 마리. 2, 4, 9, 9자입니다. 빨리 또 잡아야죠. 이제 방류했는데. <laughs> Oh yeah, oh yeah. Oh yeah. 빙어가 지금 잘 먹힌대요. 겨울이다 보니까 빙어로 주신 빙어로 잡았잖아요.
빙어 하나 더 드려요?
네, 네. 빙어 하나 더 주신대요. 오케이. 자, 오케이, 가자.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찌 들어간다, 들어간다. 나 들어갔다, 나 들어갔다, 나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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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다른 사람 거 찍다가 내 찌 들어갔어, 내 찌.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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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드롭봉 할까요? 드롭봉? <laughs> 잘한대요, 잘한다. <laughs> 우럭 이수, 이수, 이수. 챔질, 정확한 챔질. 사실 자동 챔질이에요. 아, 눈이 초롱초롱하다. 영롱하다. 이제 9시 조금 넘었는데 두 마리 잡았으면은 이거 진짜 이거. 아, 조기 철수해야 되나요?
아, 여기 막 고기도 갖고 와서 고기도 구워 드시고 막 이러시더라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고기 좀 떼올 건데.
후에 2차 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방류에는 농어가 들어가겠습니다.
한 3마리 정도 더 잡고 라면 한 그릇 먹읍시다. 커피도 밀크 커피 서비스예요. 서비스.
잠시 후에 3차 우럭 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방류 안 했는데 바로 도착이 없기. 오, 저기 쭉쭉 잡아내시네. 우와, 절로 가서 해볼까? 저기 사람들 지금 안 계신데. 왔다 갔다 해도 되죠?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돼.
빈 공간이 있으면 남한테 피해 안 주는 선에서 살짝 왔다 갔다 해도 되는 것 같긴 해요. 우리 고수님들 사이에 있으면 또 한 마리 잡을 수도 있어.
이게 안 물면은 수심도 조금 변경해 보면서 하세요.
기본 7m인데 여기 대호좌대는 그죠?
예.
얘네들이 맨날 7m 딱 정확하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니까, 아유, 약간 좀 뜨뜻할 때 좀 올라오기도 하고 추울 때 또 내려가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리 옮기자마자 저쪽에 계속 나오는데요.
안 나오는 자리인데 여기로.
여기 안 나오는 자리인데 여기. <laughs> 저는 귀가 팔랑개라서 <laughs> 저는 다시 절로 갈게요. 우와, 진짜 또 바로 잡았어. 고수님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여기 나온 자리라.
우와 우와, 붙여놓으면 돼요? 1m 앞에? 알겠습니다. 와, 진짜 사실은 여러분 이게 제 큰 그림이에요. 두 마리를 넉넉히 잡았잖아요. 조사님들이 양껏 잡아갈 수 있게끔 제자리를 잠시 양보한 거예요. 귀가 팔랑개라서 다시 절로 갈게요. 왔다! 잡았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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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쑥 끌려가길래 들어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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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 아, 크다 크다. 아, 얘가 들어가길래 들어가는군 이렇게 보다가 오, 고기다 고기 이렇게 한 거예요. 오늘 다 큰 거만 잡네. 오늘 진짜 대박이다. 얘가 터졌어요. 다른 분이 터진 거를 제가 잡았어요. 우럭 3. 이 기쁨을 우리 옆에 조사님들에게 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마리째 가라. 후후. 와, 지금 정신줄 놓고 해도 이렇게 잡히네. 집중해서 잡으면은 도대체 얼마만큼 잡으란 말이야. 아, 너무 좋다. 초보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저기 잡았다. 오, 농어 농어? 오, 우럭이랑 바꿔도 되는데. 처음 해봤는데 너무 재밌네요.
예. <laughs>
요즘에 진짜 낚시할 데가 너무 없거든요.
그렇죠. 날이 많이 추워져서
네, 여름이나 이런 봄쯤에는 친구들끼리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고기도 구워 먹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가족 단위로. 예. 네, 맞아요. 예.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 번 방류 때마다 한두 마리 잡으면은 성공하는 거예요.
오늘 진짜 성공한 거네요.
예, 그렇죠.
3번 방류했는데 3마리 잡았어요. 3마리.
잠시 후에 4차 우럭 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우럭 방류 간다. 오, 방류 방류. 오, 배고파 움직이는 우럭들. 오, 오, 와, 진짜 대박. 아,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방류를 해주시네. 한 군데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 여기다. 오, 다음에는 내 쪽에서 방류하겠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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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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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진짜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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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laughs> 10마리 잡겠는데 10마리 진짜 그냥 막 눈 감고 잡아도 막 그냥 잡히네. <laughs> 이렇게 추운 날에 진짜 활성도 좋네. 아, 진짜 추워가지고 저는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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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멸치요?
멸치, 저도 멸치 드릴까요? 멸치 있어요.
아, 멸치 한 마리만 주세요.
아, 진짜 6마리 드릴게요. 6마리.
뭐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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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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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진짜 크다. 너무 너무 오, 그 진짜 크다.
멸치 잡으.
오, 뜰채 없어도 되나요?
농어.
그냥 할까요? 오, 와, 진짜 크다. <laughs> 와, 지금 멸치로 지금 다 잡았어. 멸치로. 와, 진짜 대박. 와,
오늘 마지막 우럭 방류.
찬스다 찬스. 이쪽일 것 같아. 맞다. 오, 이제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아니다. 어우, 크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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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또 이렇게 맘 먹고 잡으려면 또 안 잡아준다니까요. 아, 여기 너무 좋다.
좋은 뭐 고기가
또 고기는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지요. <laughs> 오늘 저는 운이 좀 따랐나 봅니다.
말은 맞아.
운칠기삼.
우럭 원래 여자들한테.
우럭은 여자들한테 <laughs> 원래 잘 문다. 11시 서비스는 무료로 여기서 회를 드실 분들만 회를 떠주는 서비스를 가지는데 11시 서비스는 놓쳤습니다. 1시는 이제 유료로 손질을 해주신데 12시 55분에 꺼내가지고 갑시다. 여러분. 갑자기 체력이 확 확 떨어지네요. 회를 먹어야지 살아날 것 같아요. 오, 오, 많아. 오, 오. 이러다 쏟으면 진짜 쏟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진짜 크다. 와, 크다 크다 크다. 오, 진짜 크다. 다 쏟으면은 진짜 유튜브 각이다. 맨몸으로 가서 맨몸으로 왔어요. <laughs> 키로당 3,000원인가요?
네, 3kg.
3kg. 오, 엄청 깨끗하다. 오, 장인이다, 장인. 와, 딱 요만큼만 회로 하고 나머지는 필렛으로 가져갈게요. 오, 아, 개인 손질하고 계시네요. 와, 진짜 대박. 농어 잡으신 거. 이야, 진짜 맛배기. <laughs> 진짜 맛있다. 아, 달고 쫀득하고. 아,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90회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퇴근. 네, 퇴근. 그래도 그 사이에 또 잡으신 거 아니에요? 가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드립커피 주신 구독자님 많이 잡으셨나요?
9마리요.
9마리. 우와, 진짜 대박. 오, 우럭 한 묶음 10,000원에서 판매하네요. 해풍으로 말려진 거를. 얘는 진짜 크고 개우럭이고 크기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런 것도 괜찮네요. 아, 진짜 너무 즐거웠어요. 더 이상 오시는 분이 없어서 출발합니다. 지금 바로 여기가 좌대잖아요. 좌대에서 지금 배를 타고 이렇게 가면 바로 항이에요. 금방이에요, 금방. 1분, 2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성공! 진짜 좌대낚시 너무 재밌는 거 아니에요? 어서 빨리 나무리에게 매운탕 해달라고 할 거야. Let's go! 안녕하세요. 요리계 검은손 나무리여유. 오늘은 충청도 저기 서산에서 잡아온 우럭을 가지고 우럭 매운탕을 할 거구만요. 따라오실랑규? 이 녀석을 이제 손질이 된 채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런 자질구레한 녀석들도 그냥 좀 잘라버릴게요. 중간중간 과감하게 잘라주시오. 이런 녀석들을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큰 그릇에도 녀석이 다 잠기지도 않네. 먼저 제일 중요한 첫 번째, 물을 주세요. 양파를 먹음직스럽게. 파! 맛있겠다. 겨울 배추. 시원한 육수를 위해 다시마 멸치. 시중에 파는 이런 육수. 된장을. 된장 냄새 진하다. 진짜 너무 좋다. 고춧가루 한 숟가락 듬뿍. 오, 끓기 시작하면 넣으세요. 과감하게. 크다. 다 안 들어간다. 요렇게 그냥 조금 더. 오, 양파를. 완벽하다. 오, 와, 진짜 맛있겠다. 역시 우럭은 매운탕. 안녕하십니까, 절대미각 검은손입니다. 아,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배추 두부 많이 넣어 먹을게요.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소금으로 설탕, 깨소금, 참기름, 마늘. 네 꿈을 묻혀라.
우럭 매운탕 완성. 아, 네, 여러분 오늘도 진짜 맛있는 한상을 준비했는데요. 아, 진짜 완전 맛있겠다. 오, 진짜 대박. 양이 어마무시한데요. 오, 오, 한 뚝배기 하실래? 예. 아, 진짜 맛있다. 우와, 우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는 어떻게 먹어봐야지 하는데. 어우, 너무 맛있다, 진짜. 아, 괜찮네요. 통우럭, 우럭 살이 그냥 예술이에요. 어떻게 이런 맛이 있지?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네, 여러분 겨울에 어디를 가면 좋을까 막 찾아보고 있던 찰나에 서해에 아직까지 이렇게 겨울에도 손맛을 축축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어서 제가 들러서 겨울에 제철 별민 우럭 녀석을 잡아서 회도 먹고 이렇게 매운탕도 집에서 즐겨봤는데요. 입이 즐겼다구. 웬만하면은 진짜 잡을 수 있는 곳 초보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행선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나 잡아봐라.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